거기 손대지 마요. 이 병은 내가 먼저 봤다고요.
아니, 이 사람이 말로 하지 왜 사람을 밀고 그래?
내가 잘 가져갈게요.
남자는 목에 걸린 옥패를 유심히 보는데
와, 찾았다. 찾았다. 찾았어.
뭐야, 갑자기 왜 저래?
사장님, 사장님 드디어 찾았어요.
박 과장 뭔데 그렇게 오도방정인데요?
공원에서 한 사람을 봤는데요. 그 사람이 차고 있는 옥패가 사장님 것과 똑같아요.
드디어 은인을 찾은 것인데요.
빨리 데려가줘요.
사장님, 저기 바로 저 사람이에요.
사장은 가리킨 남성을 유심히 살펴보는데
맞아, 바로 그 사람이야.
네, 여보세요.
박미선 씨 보호자님이신가요?
네, 제가 아들입니다.
어머님 수술 예치금 언제 내실 건가요? 벌써 이 주나 밀렸어요.
죄송합니다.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. 저 지금 하루에 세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. 낮에는 배달하고 밤에는 병을 주워요. 돈 모으면 바로 낼게요.
빨리 어머니 수술 안 하면 삼 개월도 버티기 힘듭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박 과장 가서 내가 그분을 위해 준비한 것들 다 가져와요.
네, 알겠습니다.
사장은 은혜를 갚으려 하는데요.
아저씨, 저 기억 안 나세요?
글쎄요, 누구시죠?
오 년 전에요. 아저씨께서 고삼 여학생 학부모 면담에 참석해 주셨잖아요. 그때 오백만 원 지원해 주셨고요. 제가 바로 그 여학생이에요.
오 년 전 도움을 준 여학생을 기억하는데
오, 생각났다. 김선옥 학생.
오 년 만에 재회한 두 사람인데요.
아저씨 도움이 아니었다면 오늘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어떻게 이렇게 되신 거예요?
제 사업이 망해버리고 어머니까지 암에 걸리셔서 너무 힘들어서 팔 수 있는 건 다 팔았죠.
아까 전화하시는 거 들었는데 어머님 수술비 얘기하시던데요.
사업이 망하다 보니 집사람과 이혼했고요. 지금은 혼자서 여동생이랑 어머니 돌보고 있어요. 수술비가 천만 원인데 돈이 모자라서 병을 줍는 거예요. 아가씨, 날 찾아온 일이 뭔가요?
오늘 제가 아저씨를 찾아온 건 돈 갚고 은혜 갚으려고 온 거예요.
그럴 필요 없어요. 누가 봤어도 도와줬을 거예요. 아가씨, 저 먼저 갈게요.
그때 직원이 오는데
사장님, 요청하신 은행 카드랑 계약서입니다.
고마워요.
사장은 진심을 담아 건네는데요.
오늘 진심으로 은혜를 갚으러 왔어요. 이건 제가 준비한 오천만 원이고요. 아파트 전세계약서예요. 받으세요.
안 돼요. 이건 너무 많아요. 받을 수 없어요.
아저씨, 이 돈을 안 받으시면 어머님 수술 못하게 하시려는 거예요.
하지만 너무 많아요.
돈은 아저씨께서 받으셔야 해요. 지금 당장 어머님 수술비 천만 원 내세요.
사장은 더 큰 제안을 하는데요.
아저씨, 내일부터 우리 회사에 출근하세요. 정직원으로 채용하고 월급 삼백만 원 드릴게요. 어머님 치료비는 제가 계속 책임질게요.
아저씨는 말을 잇지 못하는데
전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안 계셨어요. 아저씨가 제 아버지 되어주세요.
오 년 전 은혜 잊지 않고 아버지로 모신 딸, 감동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